경기도는 기본소득과 지역화폐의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위해 추진을 하고 있는 이천이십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가 내년 이월 육일부터 사흘 동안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기본소득을 슬로건으로 하는 박람회는 도가 주최하고 경기연구원, 경기시장상권진흥원, 기본소득 한국네트워크가 공동으로 주관합니다. 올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박람회는 국내외 석학, 전문가, 전국 지자체 관계자 등 삼만여 명이 참여할 예정이며 국민소득 국제 컨퍼런스와 기본소득, 지역화폐 전시회 등 크게 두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국민소득 국제 컨퍼런스는 기본소득과 연계 정책으로서 지역화폐의 효용을 주제로 열리고, 기본소득, 지역화폐 전시회는 기본소득 주제관과 농민기본소득관, 전국 지자체 정책관과 지역화폐 전국관, 골목 상권관과 지역화폐 미술기술관 등으로 구성됩니다.